구천여 가구에 달하는 대규모 재건축 단지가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조합은 올해 안으로 이사에 나서겠다는 계획이지만 현실은 쉽지 않은데요. 조합장 교체라는 변수까지 있어 사업 속도만 늦춰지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문정우 기자입니다.
서울의 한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마무리 공사가 한창인 이곳은 강남권에서 가장 큰 대단지인 송파 헬리오시티입니다. 구천여 가구에 달하는 물량이 쏟아지다 보니 이사 시기가 언제가 될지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데 입주 소식은 아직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준공 승인이 아직 떨어지지 않아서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입주 예정으로 현재 사업계획 변경 신청을 해서 어, 현재 관련 부서라든지 검토 중에 있으며.
조합은 올해 안으로 이삿짐을 쌀 수 있도록 하겠다는 구상이지만 변수가 있습니다. 추가 공사 비용을 동의 없이 썼다는 이유에서 조합장 교체를 위한 총회가 예정돼 있어서입니다. 반포주공 일 단지와 대치 은마, 잠실주공 오 단지처럼 조합장이 교체된 사례는 많지만 이 단지들은 사업 속도를 높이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반면 송파 헬리오시티는 입주를 앞두고 조합장이 교체될 경우 자칫 사업 속도가 느려져 청산까지 절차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합장을 교체를 하게 되면은 그 교체로 인해서 그 중간에 이제 공백 기간이 생기고 이건 자연스럽게 이제 사업 지연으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그 워낙, 워낙 잡음이 많았던 조합장이었다라고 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조합장 교체가 그 앞으로 이제 사업을 착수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사업을 그 지연될 수 있는 요인들이 주, 뭐 줄어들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추가 공사비를 두고 조합원과 시공사 간 갈등까지 더해진 가운데 입주민들의 혼란만 가중되고 있습니다. 머니투데이방송 문정우입니다.